별롱, 오늘은 이곳 블라디보스톡에서 가장 핫한 아르바트 거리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바트 거리란 원래는 모스크바에 있는 거리인데 그거를 똑같이 이곳 블라디보스토크에 재현한 것이 블라디보스톡 아르바트 거리입니다. 우리나라 케이티에서 그 거리를 조성했다고 해서 저기 파란색 부분 보이세요? 저 파란색 부분이 바로 아르바트 거리입니다. 그렇다면 아르바트 거리를 왜 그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찾냐? 일단 거리 자체가 이쁘장해요. 와, 유럽에 온 기분이야, 그런 느낌이 나는 곳이고요. 그리고 둘째, 쇼핑할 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러시아에 와서 보드칼 사지 않으면 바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보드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레스토랑이나 맛집 같은 먹방 투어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아르바트 거리가 되겠습니다. 웬만한 숙소 호텔들은 전부 다 이곳 아르바트 거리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아르바트 거리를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구글맵만 봐도 딱 나오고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아르바트 거리에 가면은 아무래도 관광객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사기꾼들이 좀 있어요. 뭐 소매치기라든지 아니면은 같이 사진을 찍자고 말해놓고 뭐 돈을 요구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А, более тысячи баксов. А, более тысячи, да.
아르바트 거리 입구에 환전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쭉 가면 아르바트 거리고요. 아르바트 거리에서 더 가다 보면은 바다, 스포르티브나브 해양공원이 나옵니다. 자, 이곳부터 아르바트 거리가 시작됩니다. 이쁜 카페들, 커피숍, 바가 즐비한 곳인데요. 대부분의 관광객들이 이렇게 대로변을 따라 큰 길만 쭉 한번 훑어보고 마시는데, 저는 이런데 좁은 골목길 요런 데 하나하나 다 들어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낙서들이 많이 돼 있다고 해서 겁먹지 마세요. <laughs> 이곳 블라디보스톡은 어딜 가나 이런 낙서들이 많거든요. 자, 이렇게 조그마한 터널을 들어오게 되면은 안쪽으로 넓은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에 뭐 재미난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 커피숍도 있고 북카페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아, 나는 이런 데가 너무 좋더라. 근데 대부분은 이런 데 안 들어오시고 그냥 큰 거리만 이렇게 휙 한번 지나가시고 지-, 그냥 가시더라고요. 난 그런 게 좀 안타까워. 블라썸 라면 먹고 갈래? 이거 먹으면 우리 사귀는 거다. <laughs> 막 자전거를 빌려주나 봐요. 나무 문에다가 이렇게 전자식 키를 달아놨습니다. 신기하죠? 우체통도 이렇게 강철로 만들어진 것이죠. 당근 크림 할머니 레시피 흑진주.
Cuando te vi, juré que nunca me voy a olvidar.
거리에 보시면은 가운데 뭐가 이렇게 주렁주렁주렁 매달려 있죠?
La ilusión de enamorarme de ti cada día.
이곳에 오면은 기념품샵, 커피숍, 레스토랑, 뭐 빈티지샵 여러 가지 볼 것들이 많이 있는 곳인데요. 이 중앙 쪽으로는 벤치들이 쫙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 벤치에 앉아서 관광객들이 쉬곤 하는 곳인데, 여기에 앉아 있으면은 러시아 친구들이 이렇게 와서 말을 겁니다. 원래 이곳 블라디보스톡을 찾는 우리나라 관광객들이 한 해 한 오만 명인가 사만 명 정도 됐었는데 최근 몇 년 사이에 급속도로 늘었대요. 이, 요새는 한 해 이십 몇만 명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 아르바트 거리 같은 경우에는 오시게 되면은 대부분 다 한글이 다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일하시는 분들도 간단한 한국어 정도는 대부분 할 줄 아시더라고요. 기념품샵, 기념품샵도 여러 개 있는데요. 기념품샵은 저 혁명광장 건너편에 삼 층짜리 기념식품 샵이 있어요. 건물이 있습니다. 거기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저렴해요. 이곳 아르바트 거리가 그렇게 길고 큰 거리가 아니에요. 그냥 빠른 속도로 걷다 보면 오 분도 채 안 걸리는데요. 거리 끝까지 오시면은 거리 반대편으로 바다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바닷가를 따라 있는 곳이 스포르티브나야 해양공원이라고 해요. 이곳 스포르티브나야 해양공원은 여름철이 되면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는 올 때마다 겨울이어서 <laughs> 올 때마다 겨울이어서 매번 똑같은 모습만 보게 돼요. 그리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여기 이렇게 기념품 샵을 팔고 있는, 이걸 뭐라고 해? 조그만한 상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약간 황량하다, 썰렁하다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 블라디보스톡이 계속해서 관광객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점점 뭔가가 자꾸자꾸 생기는 거예요. 막 아기자기한 볼거리, 조형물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지금 저쪽에는 사람들이 바다를 <laughs> 걸어서 건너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도 바다가 얼어붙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기후변화 때문인지 이 현지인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은 들어가도 되는데 그냥 얼어붙어 있다고 해서 아무데나 들어갔다가는 큰일 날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르바트 거리가 끝나는 지점부터 바랑 무슨 라멘 클럽이랑 나이트클럽 같은 게 있거든요. 밤에 여기 오면은 되게 쿵짝쿵짝하고 왜 그런 데 있죠. 우리, 우리나라 홍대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곳이에요. 특히 여기 뮤직바, 여기 되게 유명하거든요. 밤에 여기 오면 사람들이 옆에 줄 서 있어요. 줄 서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다고 막 난리가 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무-, 뮤직바 바로 옆으로 조그마한 공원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샌디에고, 인천, 부산. 왜 블로그 같은 거 보면은 여기도 유명한데요. 더 그릴. 여기도 사람들 많이 찾는 곳이고요. 이쪽으로 다 공원이에요, 이렇게. 제가 지난번에 비둘기 소녀랑 여기에 놀러 왔었거든요. 그때 비둘기 소녀가 이 아저씨 보고 되게 유명한 아저씨라고 했는데, 그리고 여기 블라디보스톡에 처음 오면은 혁명광장에 황금색 지붕을 두른 금빛 그 양파 모양의 궁전, 궁전이란다, 성당이 있잖아요. 그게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이 있어요. 여기 아르바트 거리에도 좀 가다 보면은 저렇게 양파 궁전이 있거든요. 우리나라에 교회가 되게 많잖아요. 똑같습니다. 여기는 대신 교회가 아니라 저런 성당이 많은 거죠.